고등학교 때부터 옷 만드는 게 꿈이었는데 대학교 들어가가지고 학교를 계속 다니기가 너무 지겨운 거예요. 그래서 지금 내가 만들 수 있는 옷들을 만들어서 반응이 있나 없나 살펴보자라고 시작했던 게 결국 지금까지 오게 됐어요. 연예인이 직접 연락 오는 경우는 많이 없는데 그냥 초기부터 연락하면서 지냈던 친구가 인피니트 우현이가 멜로우플래닛 시절부터 이제 직접 전화를 받아가지고 그런 식으로 좀 친해진 게 우현이가 있고, 실제로 판매까지 이어졌던 경우는 CLC가 항공점퍼 입었을 때 그게 딱 그 사진 돌고 나서 되게 반응이 많이 왔고,
멜로우 플래닛에서 근데 MPQ로 이름 바꾸신 계기가 좀 궁금하거든요.
멜로우 플래닛은 유행하고 상관없이 재미있는 것이라는 타이틀 아래서 움직이는 브랜드였다면 지금 하고 있는 MPQ는 트렌드의 흐름에는 부합하되 거기에 제 스타일을 섞는 게 지금의 MPQ가 가고 있는 길이에요. 이게 프린트처럼 보이는데 만지면 벨벳 소재예요. 이런 거는 맡겨서 하기가 힘든 부분이라서 저희가 사무실에서 직접 하고 있고, 디즈니 캐릭터 중에 덤보라고 코끼리 캐릭터가 있어요. 근데 그거를 제가 원하는 방향대로 변형을 해서 프린팅을 한 거고요.
자세히 보니까 코가
아, 네. 그러니까 이게 한국 사람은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손이래라는 게 있잖아요. 딱 와닿을 만한 도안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예, 그냥 제 코드가 좀 마이너해가지고.
재치 있는 그런 거네요.
근데 그 지금 계주 씨 뒤에도
아, 네. 아, 네. <laughs> 어쩌다 보니까 이게 최근에 뽑은 거라서 보면서 작업을 해야 돼가지고 있는 거지 그냥 별다른 의도는 없고.
오늘도 또 약속이 있으시다고 들었거든요.
아, 예, 그 아이콘 TV에도 한번 나오셨던 적 있는 것 같은데 영득 씨, 영돈 씨라고 yg 그 댄스팀 분들이거든요. 지난번에 아이콘 콘서트 티켓을 주셔가지고 저랑 직원이랑 되게 재밌게 봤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보답을 저희가 한다고 제품 커스텀을 하나 해서 오늘 드리려고요. 예, 또 밖에서 입었을 땐 안 보이는데 영돈 씨 거에는 영돈 씨 사진을 그래픽 작업을 해가지고 라벨을 만들었고, 영득 씨 사진은 또 영득 씨 사진으로 맞춤 커스텀 느낌이 날 수 있게끔 작업을 했어요.
지금 그분들은 모르고 계신 거예요?
내용에 대해서는 모르고 이제 보답용으로 선물 드린다고는 얘기했었어가지고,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자기 옷이 되겠네요.
네, 식상하지만 그런 느낌이죠. <laughs>
되게, 되게 좋아하겠네요, 친구.
아, 네, 좋아할 것 같아요.
우와, 제 얼굴이에요. 오, 대박. 와, 진짜 대박이다. 그러니까 저희가 막 룩북도 찍고 다른 쪽에서 뭐 일도 하긴 했는데 이렇게 저희 뭐 이름이나 얼굴로 이렇게 커스텀 된 거는 아예 처음.
YG에 또 MPQ 좋아하시는 분이 또 계신데 알고 계세요?
아, 알죠, 알죠. 예, 예.
알고 계세요?
여러 번 입는 것도 봤어요.
어.
체린이요? 네, 체린이랑 다른 누나도. 아, 맞아요. 저희랑 잘 맞아요.
그게 있나 봐요.
성향이 딱 맞나 봐요.
친구들은 그냥 아무 의미 없이 봐서 얘기하는 것도 괜찮은데 일 때문에 만나는 게 제일 좀 아름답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렇게 또 일이 비슷해서 만나게 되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엠피큐 짱.